이 부분은 조금만 잘못하더라도 그 피부 그 표면으로 이 울퉁불퉁한 모양이 보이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정말 급하다, 빨리 해야 된다 이런 경우라면 뭐 6개월 정도 지나고 할 수 있겠고요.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눈밑 수술 후에 눈밑 꺼짐이 생긴 경우에 그 부위에 다시 지방이식을 해도 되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눈밑 수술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이 떠오르실 텐데요. 눈밑 지방 제거라는 수술도 있습니다. 눈밑 지방이 불룩한 경우에 결막 부위를 통해서 눈밑 지방만 이렇게 제거해주는 그런 수술도 있고요. 예전에 많이 했었죠. 눈밑 지방 재배치는 지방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래쪽에 있는 그 눈물고랑 인대를 터서 눈밑 지방을 그 아래쪽까지 이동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는 수술이에요. 그냥 눈밑 지방이 불룩한 경우에는 눈밑 지방만 살짝 없애주는 그런 눈밑 지방 제거 수술을 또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많이들 하고 있고요. 이 경우에 눈밑 지방이 생각보다 좀 제거가 많이 된 경우에는 눈밑 꺼짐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그 눈밑 꺼진 부위에 다시 지방이식을 통해서 꺼진 눈밑을 복원시킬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눈 밑에 지방이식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할 수는 있는데 눈 밑에 이 여러 층이 있어요. 근데 눈 밑 지방이 있는 층에 눈 밑 지방이식을 다시 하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앞에서부터 겉에서부터 보면 피부가 있고요. 그 다음 피부 밑에는 근육이 있어요. 더 속에 이제 눈 밑 지방이 있는데 눈밑 지방은 격막이라고 하는 그 지방 주머니에 감싸져서 있죠. 그리고 이 안와 뼈 안에 이 안쪽에 들어있는 부분이 되겠죠. 눈밑 지방이. 실제로 지방 이식을 하는 경우에 이 격막을 뚫고 그 안에다가 지방 이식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눈밑 지방이 있던 곳에 지방 이식을 하려면 눈밑 지방이 있는 곳은 이 겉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안와 뼈 안에 안구가 들어있잖아요. 그러면 안구 아래쪽까지 깊이 이렇게 쭉 타고 들어가서 그 눈밑 지방이 다 분포를 하게 돼요. 이 속에까지. 우리가 원하는 거는 겉으로 지방이 나오게, 지방 이식을 해서 그 얻어진 효과가 앞으로 튀어나오길 바라는 거잖아요. 꺼진 경우니까. 근데 지방 이식을 했을 때 효과적으로 앞쪽으로만 나오진 않는다는 거죠. 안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지방 이식 한 부분이. 그래서 지방 이식을 해도 내가 원하는 만큼 앞쪽으로 돋궈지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보통 일반적으로 지방이식을 할 때는 그 경막 안쪽에 있는 눈밑 지방이 원래 위치했던 곳에 지방이식을 하지 않고요. 경막과 근육 사이 부분에 지방이식을 하게 됩니다. 근육 아래쪽에다 지방이식을 해서 조금 이제 근육부터 이렇게 쭉 앞쪽으로 나오게 이런 방법을 쓰고요. 또 한 층이 있죠. 피부와 근육 사이 층도 있겠죠. 여기는 정말 피부 바로 밑에 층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지방이식을 해서 눈밑을 나오게 하는 거는 사실 신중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조금만 잘못하더라도 그 피부 그 표면으로 이 울퉁불퉁한 모양이 보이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 경막과 근육 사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근육보다 더 겉에 쪽에 피부 바로 아래쪽에 지방이식을 하는 경우에는 주로 이 눈물 고랑 부분이 꺼진 경우에 거기 있는 주름을 피는 목적으로 그 근육과 피부 사이에다가 주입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눈밑 꺼짐이 있어서 이걸 올리는 경우에는 주로 그 근육과 경막 사이에 넣고, 그 다음에 그래도 많이 꺼진 경우에는 물론 피부와 근육 사이에도 넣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때 이 새로 넣어준 지방과 예전에 뺐던 지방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말씀드리면요. 예전에 있던 지방은 부드럽고 이렇게 몽글몽글하고 말랑말랑하고 이런 형태의 지방이고요. 우리가 새로 이식을 하게 되면 약간 단단한 정도의 느낌이 나기도 해요. 막 딱딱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필러를 맞았을 경우에도 그렇죠. 필러도 이렇게 만져보면 살짝은 단단한, 그렇다고 뭐 딱딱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식된 지방의 경우에서는 원래 갖고 있던 지방보다는 조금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눈 밑에 지방을 뺀 경우에 얼마나 있다가 그 눈 밑에 지방 이식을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은 눈 밑 수술을 하게 되면 그 부분도 당연히 상처가 성숙되는 과정을 거치겠죠. 그래서 처음에 유착이 생겼다가 그것이 다시 부드럽게 이제 풀어지면서 그 성숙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데, 일반적으로 모든 상처가 성숙되는 과정처럼 짧게는 6개월, 근데 길게는 1년 6개월까지 점점 점점 이제 부드럽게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밑 부위에 지방을 넣는다면 당연히 성숙이 된 이후에 수술을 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정말 급하다, 빨리 해야 된다 이런 경우라면 뭐 6개월 정도 지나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래도 나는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 다음에 그 모양에 맞춰서 수술을 하길 원한다 이러시면 1년, 1년 6개월까지 기다린 후에 그 다음에 지방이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눈 밑 지방은 이 안구를 둘러싸는 아래쪽을 감싸주는 그런 지방이거든요. 그러면 나이가 들수록 안구가 점점 점점 약간씩 떨어져요. 이 지방도 점점 점점 밀려 나오죠. 안구를 둘러싸는 지방 중에 위쪽에 있는 눈 위 지방이랑 눈 아래쪽 지방이 있는데 위쪽 지방이 점점 점점 빠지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아래쪽 지방이 점점 점점 나오게 돼요. 그래서 누구나 나이가 들수록 점점 눈밑은 나오게 되는 경우가 일반적인 경우죠. 수술 후에 눈밑이 좀 꺼져 보인다 이러신 분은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면 그게 조금씩 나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워낙 제거를 많이 했다면 그 나올 양 자체가 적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 많이 이제 제거를 해서 꺼진 경우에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뭐 좀 올라오는 경우가 그 정도가 좀 적을 수 있겠고요. 그 정도는 아니라도 조금 꺼진 느낌이 든다 이런 경우라면 사실 뭐 몇 년이 지나면 서서히 올라올 수는 있겠죠. 만약에 눈밑을 수술을 했는데 뭐 진짜 한두 달밖에 안 돼서 눈밑 꺼짐이 나타났다 이런 경우는 당연히 기다리는 거죠. 그거는 처음에 유착되는 그 과정에서 오히려 눈밑이 꺼져 보일 수도 있거든요. 수술을 하고 몇 달 만에 다시 뭐 눈밑을 지방을 채운다 이런 건 사실 맞지 않는 것 같고요. 눈밑 수술하고 최소 뭐 한 6개월에서 1년, 1년 6개월까지는 뭐 기다리실 수 있다면 이렇게 충분히 기다리신 후에 눈 밑에 지방 이식을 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건 이제 경우마다 너무 달라요. 상태에 맞춰서 이제 수술하고 나서 효과를 볼 수 있게끔 이거를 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앞광대는 낮은데 눈이 좀 돌출되면서 눈밑 지방이 많이 나와 보인다. 이런 분의 경우에는 눈밑 지방을 사실 많이 줄여야지 앞에 꺼진 부분에 맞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많이 줄이면 여기는 이 밑에는 맞겠지만 그러면 눈은 되게 나와 보이는데 눈 아래쪽은 전부 다 꺼져 보이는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눈밑 지방은 일부만 낮추고 오히려 이 앞 광대를 올려서 맞춘다든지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얼굴의 균형을 맞춰서 생각을 해보는 게 더 좋고요. 어쨌든 제거를 하는 것보다는 이 보존을 하면서 밀려 나오는 거를 그 경막 강화를 통해서 막아주는 이런 방식으로 수술을 해서 눈밑 지방은 좀 보존을 하는 편으로 그렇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거에 눈밑 수술을 한 경우에 눈밑 꺼짐이 발생했을 때 그 부위에 지방 이식을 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